티티 이리 와. 응, 그러게. 루랑이 목소리가 이상한데? 아가 목이 아파? 이상하다. 우리 애기 목이 왜 아프지? 아가, 응. 왜 그래, 아가? 잠깐만. 왜 그래, 아가? 엄마 고, 걱정돼요. 응? 뭔가? 아이고, 보자. 양양이 영양제 먹을 시간이에요. 헤헤. 영양제 먹을까? 응? 루랑이, 그게 무슨 소리야? 어디서 배운 소리야? 루랑이 그거 무슨 어디서 배운 소리야? 이거 잘 안 짜지는데? 좀만 기다려봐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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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, 응. 알아서 금방 줄게. 잠깐 기다려봐. 응. 아유, 세 번은 열, 이게 처음 까는 거라서 여러 번 눌러야 나. 으이씨야. 응. 응, 그래, 알았어. 아이고, 그래. 금방 줄게, 금방 줄게. 응, 응. 금방 줄게. 어, 그 애기 목소리가 왜 그래? 이상하다. 우리 애기 목소리가 원래 이런 목소리가 아닌데. 왜, 왜? 됐어? 이리 와봐. 우리 애기 목소리 왜 그래? 이상해. 야옹 다시 해봐. 엄마한테 야옹 해봐. 목소리 왜 그래? 어디, 어디 안 좋아, 애기야? 야옹 해봐. 어? 야옹 해봐. 잠깐 야옹 해봐야 주지. 엄마 목소리 좀 다시 들어보게. 티티 이리 와. 응, 그러게. 루랑이 목소리가 이상한데? 아가 목이 아파? 이상하다. 우리 애기 목이 왜 아프지? 아가, 어, 어, 왜 그래, 아가? 잠깐만. 왜 그래, 아가? 엄마 고, 걱정돼요. 응? 목소리가 이상, 이렇게 활발해 보이지? <laughs> 걱정된. 엄마 걱정된다고. 둔둔이, 루랑이가 목소리가 이상해. 둔둔이가 야옹야옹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줘. 응? 어, 루랑이 배우러 왔어? 형아 보고 배워. 형아 야옹하잖아. 둔둔이 야옹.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 형아, 형아 야옹 가르쳐. 형아 야옹 가르쳐주라 그랬더니 입만 쩍 벌리고. 너도 이상해. 너도 이상해. 루랑이, 목소리가 그래서 어떡할 거야? 응? 디디 형아가 가르쳐주라고 했더니 세상에 깨깨깨깨 그랬어. 디디 형아가. <gasps> 츄츄 왔어요. 세상에. 츄츄야, 루랑이 목소리가 이상해. 츄츄가 알려줘. 어. <laughs> 너네 여기서 뭐해? 엄청 귀엽다. 루랑이 목은 이제 괜찮아? 티티 누나가 목, 야옹야옹 소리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. 루랑이가 좀 배워봐. 티티 누나 따라해봐. 으, 자, 티티 야옹? 야옹? 티티 야옹? 야옹? <laughs> 응? 오, 야옹은 그렇게 하는 거야? 루랑이한테도 그렇게 말해줘. 야옹 그렇게 하는 거라고. 아이, 잠깐만. 아니야. 바닥에 대고 먹어야지. 자, 건조할 때 우유 먹어주면 좋대. 루랑이 물을 많이 먹어야 돼. 겨울에는 기관지에 좋을 거야. 세상에. 그 바닥 남은 것까지 싹싹 긁어 먹는다고. 야옹아, 우리 야옹이 밤새 뭐 하는데 그렇게 목이 쉬었어? 엄마는 우리 루랑이 노래하는 소리도 못 들었는데, 엄마 잠을, 잠이 안 와서 늦게 잤는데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루랑이 목이 왜 그렇게 쉬었을까? 응? 야옹아, 엄마 속상해. 야옹이 아프면. 응? 건강한 고양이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음, 많이 먹는 고양이 할 거야? 착한 고양이는 안 아픈 고양이가 착한 고양이네, 마. 응? <laughs> 루랑이 얌얌! 냥냥냥! 그치? 냥냥냥!